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구수티비입니다. 검찰은 팔월 일일 국회 비회기 시기가 시작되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현재 무소속 의원인 윤관석과 이성만 의원에게 영장 청구를 했습니다. 결과는 윤관석은 구속이 됐고 이성만 의원은 기각이 됐습니다. 서로 결과가 다르게 나온 가장 큰 이유는 한마디로 정리해보면은 윤관석 의원은 받았다고 의혹을 받고 있는 이성만 의원과는 달리 돈을 준 것에 대한 모의를 했다는 것이 바로 검찰의 주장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전 안동우는 돈봉투 사건에 대해서 이십 명 정도가 있다며 언론에 대해 공식적으로 이야기까지 했었습니다. 현재 법조계와 정치권에 대한 본지 취재를 종합해보면은 검찰은 민주당 전당대회를 앞둔 이천이십일 년 사월 말 윤관석 의원에게서 삼백만 원씩 든 봉투 스무 개를 각각 건네받은 것으로 지목이 된 민주당 의원들이 최소 열아홉 명이라고 파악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이십 명이었다고 흘리면서 이야기를 했었는데 한 명이 줄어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사 일에 영장이 청구된 윤관석, 이성만 의원에 대한 실질심사가 서울중앙지법에서 각각 열렸었는데 검찰은 두 의원의 범죄 혐의 사실과 구속 수사 필요성 등을 소명하는 과정에서 돈봉투를 받아간 정황이 있는 의원들에 대한 그간의 수사 결과를 재판부에게 공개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법정에서 열한 명의 실명이 실제로 특정이 돼 공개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검찰은 현역 의원을 대상으로 한 돈봉투 행위가 두 차례에 걸쳐 이루어진 것으로 보고 있다며 먼저 윤 의원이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팔일 오전 국회 외교통상위 소회의실에서 국회의원 모임에 참석한 열 명에게 삼백만 원짜리 봉투 한 개씩을 전달했다는 것이고, 그날 모임에 참석한 사람은 김영호, 민병덕, 박성준, 박영순, 백혜련, 이성만, 임종성, 전용기, 허종식, 황운하 의원이라고 검찰은 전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날인 사월 이십구일 윤 의원이 돈봉투를 전달하기 위해서 의원실 등에서 만난 것으로 지목이 된 의원이 아홉 명인 것으로 검찰은 파악하고 있다며 이 같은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동안 돈봉투를 받은 의원들의 동선 등을 확인하기 위해서 국회 사무처를 압수수색을 하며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의원들의 출입 내역 자료 등을 확보를 했고, 송 전 대표의 전직 비서관 이모 씨 등을 압수수색한 것으로도 알려졌었습니다. 일각에서는 검찰의 본격적인 민주당 의원들에 대한 압박이 시작이 됐다고 말을 하면서 수구 언론에서 이렇게 특정인의 이름까지 밝히면서 보도한 이유를 지금 벌어지고 있는 국제행사에 대해서 물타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냐는 말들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검찰은 지금 비회기 십육 일 전까지 특정인 의원들에 대해서 영장 청구를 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 많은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바로 이런 것이 정치질 아닐까요? 아마도 이 돈봉투 사건으로 총선 때까지 질질 끌고 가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의구심을 가져봅니다.
또한 일부러 십육 일이 지난 국회 회기 기간에 맞추어 영장 청구를 하여 표결에 붙여 민주당의 이미지를 국민들에게 방탄국회라는 프레임에 빠뜨리게 만들려고 하는 수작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송영길 전 대표는 며칠 전 입장문을 발표하며 예전 박희태 전 한나라당 대표를 비롯하여 김현아 전 의원, 그리고 지금의 황보승희 의원, 그리고 조수진 의원 등 기소가 되어 문제가 되고 있는 국힘당 의원들에 대해서는 하나도 수사를 진행조차 하지 않으면서 오로지 민주당만 이렇게 수사를 한다며 국민들조차 검찰의 수사 방식이 지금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다들 인지하고 있다며 강도 높은 비판을 했습니다. 앞으로 민주당도 검찰이 아직 이름을 구체적으로 밝히지 않는 이상 추가적으로 밝힐 것이 뻔해 보이기 때문에 당 차원에서 대응을 신속하게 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냥 지켜보고만 있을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영상을 보신 구독자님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추후 또 다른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다시 찾아올 것을 약속을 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